시작해 주시면 되세요. 왼쪽 보셨어요. 네, 영화 나만 보이니는 이제 촬영장에 갑자기 나타난 귀신과 귀신을 피해서 어떻게든 영화를 완성하려는 촬영팀의 고군분투를 담은 작품인데요. 올 여름 유일한 코믹 호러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 영화를 연출하신 임용재 감독님, 정진운, 솔빈 배우님 차례대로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감독님부터 순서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각본 연출을 맡은 임용재입니다. 네, 이렇게 코로나 시기에 어려운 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많은 홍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나만 보이니에서 장근 역할을 맡은 정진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너무 어, 덥고 또 힘든 시기인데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기사 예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나만보이니에서 민정 피디 역할을 맡은 라본 솔빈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잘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이제 기자님들께서 문자로 질문 주시고 계셔서 제가 이제 하나씩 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센 김보라 기자님께서 감독님께 질문 주셨어요. 그 시나리오 쓰시면서 스태프로 일하셨을 때 촬영장에서 겪었던 뭐 귀신을 보시거나 이상한 일을 겪었거나 하신 일이 있는지 궁금하다고 하셨고요. 네, 네.
아, 저희 촬영 현장에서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요, 그 기존에 이제 다른 영화 하실 때.
아, 저희 네네네.
예.
여기 사실은 저희 제가 이제 과거에 그 지난 저 프로듀서 시절 때 그 지하 벙커에서 촬영하는 장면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사전 준비를 하다 보니까 어, 거기 이제 관계자랑 얘기를 하다 보니까 좀 안타깝게도 그 장소에 한 일주일 전쯤에 좀, 아, 좀 객사를 하신 분이 있으시다. 그래서 이제 좀 그 정리를 했으니 그것만 좀 알고 있어라. 그래서 이제 저희, 저랑 비롯해서 이제 그 일부 사람들만 이제 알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본 촬영 들어갔는데, 어, 진짜 실제로 촬영 감독이 어, 저희는 안 보이는데 자꾸 뒤에서 저기 좀 나오라고 계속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제작부들이 가서 이제 그 현장 정리도 해보고 하는데, 어, 촬영감님 여기 아무도 없습니다. 뭐 이런 얘기가 계속해서, 어, 저는 솔직히 그 현장에서 머리가 삐죽삐죽 서버렸죠. 예, 그래서 아, 이게 또 뭐 있는 건가? 이런 생각을 하다가 좀 이제 시간이 흘러서, 아, 요런 얘기를 아이템적으로 좀 얘기를 했더니 주변 사람들이 재밌을 것 같다. 그런 얘기를 해서 뭐 결국에 <laughs> 이 작품까지 오게 됐습니다. 예.
예, 혹시 그 작품에 감독님 약간 이제 진상을 부리시는 배우분이라던가 화장실을 자주 가시는 스태프들이라던가 이런 캐릭터들이 나오잖아요.
네.
이런 캐릭터들도 혹시 그 실제로 좀 보시거나 겪으셨던 일을 반영을 하셨을까요?
아, 예, 그런, 그런 분들 계시면 큰일 나죠, 현장에서. 예, 그래서 예, 그런 건 좀, 예, 픽션으로 많이 가미를 했고요. 예, 웃음 포인트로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더러 뭐 현장에서 대배우님들 계시긴 하거든요. 예, 그래서 예, 뭐 이렇게 좀 찍어달라고 하시는 거는 뭐 더러 있어서 예, 예, 그렇게 좀 이쁘게 봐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엑스포츠 뉴스 김유진 기자님께서 정진운 배우, 솔빈 배우님께 공통으로 질문 주셨어요. 두 분 다 가수 출신 연기자라는 공통점이 있으신데 같이 연기하시면서 어떤 게 공감대 형성이 되셨는지 궁금하다고 하셨습니다. 정진운 배우님부터 대답 부탁드릴게요.
일단 영화 찍기 전부터 어, 서로 뭐 예능을 한다든지 방송을 같이 한 적이 많았기 때문에 어, 일단 뭐 상대방에 대한 그런 편안함은 기본적으로 좀 가지고 있었던 편이어서 대사 맞추거나 뭔가 애드립을 막 주고받을 때 굉장히 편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희 보통 이제 그 메이크업을 아침에 메이크업실에서 다 같이 하고 있으면 어, 대본 없이 이제 대사를 막 주고받기 시작하는데 그때 이제 뭐 편안하게 애드립도 많이 하면서 주로 합을 맞췄거든요. 그때 굉장히 편안하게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솔빈 배우님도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저도 원래 전, 전에 예능도 같이 했었고 해서 이미 기존에 알던 선배님이셔가지고 다행히도 편하게 작업에 임했고요. 다 같이 나오는 배우분들이랑 많이 소통하면서 공감대 형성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리고 솔빈 배우님 이제 추가적으로 질문 또 주셨는데 요새 이제 라붐 활동하시면서 역주행으로 인기를 누리고 계신데 요즘 활발한 활동을 하시면서 느끼는 소회가 있으신지 궁금하다고 질문 주셨어요.
어, 어, 너무 너무 감사하고 아직도 어안이 벙벙한 일이어가지고 약간 상상과 환상 속에 있던 게 현실로 돼버리니까 뭔가 믿어지지 않고 너무 감사하게 임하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 그러면 이제 또 이제 문, 그 질문 작성해 주시는 동안 제가 추가적으로 질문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이제 감독님, 우선 데뷔작이신데 코, 장르를 코믹 호러물로 정하셨어요. 또 그렇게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신지, 그리고 저희가 이제 코로나 시국에 맞춰서 귀신도 마스크를 쓰고 등장하지 않습니까? 그런 마스크 귀신을 생각하게 된 계기가 있으신지, 어떻게 설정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어, 일단 뭐 좀 요새 이제 장르 영화긴 하지만 저희가 좀 경쟁력을 좀 갖추고자 해서 어, 호러에다가 코믹을 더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좀 데뷔작이고 하다 보니까 저 성격 자체가 좀 유쾌해서 우리 <laughs> 배우분들도 그렇지만 그래서 이제 좀 그런 그 공포 뒤에 이렇게 허망한 웃음 같은 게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왜 귀신의 집 같은 데 들어갔다가 친구들끼리 들어갔다가 이제 확 놀랬다가 그 다음에는 이렇게 막 서로 막 웃지 않습니까? 너 때문에 더 놀랬다 뭐 이런. 그래서 이제 좀 그런 분위기로 좀 코로나 시기고 해서 좀 웃음을 선사하고자 예, 좀 어, 기획적으로 장르 영화를 선택하게 됐고요. 어, 그래서 이제 뭐, 뭐 맞춤형 마스크 귀신이 출연을 합니다. <laughs> 예, 코로나 시기에 맞춰서. 예, 그래서 뭐 그거는 저희가 뭐 코로나이기도 해서 마스크라는 좀, 예, 귀신을 좀 한번 컨셉을 설정을 했고요. 예, 또 그 마스크 귀신에 대한 정체를 알아가는데 그런 재미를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음, 네, 말씀 감사합니다. 그, 그러면 이제 또 정진운 배우님, 솔빈 배우님도 제가 질문 드릴게요. 우선 두 분 다 이번 영화를 통해서 감독 그리고 피디 역할을 하게 되셨잖아요. 그 캐릭터를 조금 더 자세하게 어떤 캐릭터인지 기자님들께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캐릭터를 준비하시면서 좀 참고를 하시거나 하신 부분들이 있다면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정진운 배우님부터 부탁드립니다.
네, 어, 장근이라는 캐릭터는요. 어, 열심히 열심히 영화를 만들기 위해서 애를 쓰는, 네, 그런 이제, 어, 열정적이고 멋진 감독을 꿈꾸는 그런 친구입니다. 네, 아직 뭐 경험도 많이 없고 실제로 돈도 없고 그래서 어, 촬영을 하는데 굉장히 애로사항이 많은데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든 네, 멋지게 한 편을 끝내보려는 그런 열정이 가득한 친구입니다. 어, 실제로 이 캐릭터를 준비하면서 어, 좀 어떤 부분이 가장 이 나이대에 맞는 감독을 시작하려고 하는 그런 열정적인 친구의 모습을 어, 갖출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어, 뭔가 막 세련되고 예쁘고 막 아주 멋들어지고 이런 것보다는 좀 이렇게 어, 유명한 감독님들이나 좀 이렇게 많이 알려진 분들을 좀 따라하는, 그래서 내가 이런 모습을 갖추고 있다 막 이런 <laughs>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는 부분들을 좀 많이 어, 설정을 좀 잡아봤어요. 그래서 뭐 서 있다거나 뭐 이 헤드폰을 끼는 위치, 뭐, 뭐 까뜨를 외치는 뭐 그런 것들, 요즘 아이들이 하지 않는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따라하려고 해봤습니다.
네, 솔빈 배우님도 말씀 부탁드려요.
어, 민정이는 되게 대출을 받으면서 뭔가 다 투자를 하고 혼자서 이끄, 어, 다 같이 이끌어가지만 거기서 약간 엄마처럼 보필해주고 어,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약간 이야기를 하는 되게 당찬 아이고요. 어, 무엇보다 책임감도 강하고 어, 되게 어수선한 상황 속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하는 그런 어, 강인한 친구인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어, 현, 저는 어떤 걸 많이 연, 연구, 나, 예, 그, 아, 네.
네, 네, 참고를 하시거나 연구하신 캐릭터가 있다면?
어, 참고로 하거나 연구한 거는 저는 현장에서 되게 봤던 것 같아요. 피디님들과 감독님들을 계속 지켜보고, 네.
어, 실제 피디님.
지켜보고, 아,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를 하시고, 어떤 마음으로 하는지 그런 관점을 바꿔서 촬영장을 들여다보려고 되게 많이 노력을 했고, 막 패드 같은 것도 피디님이 진짜 계속 들고 다니시더라고요. 뭐 그런 거라든지, 네, 현장에 어, 감독님과 네, 분위기를 많이 참고를 했습니다.
네, 그 노력이 정말 그대로 영화에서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정말 리얼한 감독님, 피디님 같은 모습을 보여주신 것 같습니다. 그럼 또 이제 영화가 저희가 코믹 호러잖아요. 그래서 촬영하실 때 굉장히 재밌는 에피소드들이 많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감독님, 배우님 두 분 다 제일 재밌었다고 생각하시는, 촬영할 때 재밌었다고 생각하시는 장면이 있다면 하나씩 좀 부탁드릴게요. 감독님부터. 네.
어, 뭐, 어, 좀 재밌게 그, 그 폐호텔 저희가 촬영 현장이 실제로 좀 진짜 폐호텔이어서 예, 실제 가보니까 굉장히 좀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이 인 일 조로 저희도 다녔고요. 예, 그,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일들은 있었는데 보니까 저희가 이제 연출 스테이션에 있는데 제작부원이 이제 저희 옆에 있는 스크립트한테 갑자기 와서 무전기로 자기 호출했냐고 계속 그러는 거예요. 근데 보통 이제 연출부랑 제작부는 같이 소통을 잘 안 하는데 무전기, 무전기상으로는. 근데 계속 그 둘이서 호출 안 했다, 했다, 들렸다 막 이런 얘기를 해서 예, 제가 더 놀래서 저기 미안한데 저기 밖에서 얘기해 주면 안 되겠냐고 <laughs> 예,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아, 실, 어, 실제로도 약간 그 귀신의 기운을 느끼신 나만 보이니를 찍으면서 그런 경험이시겠군요.
네네네. 예, 예, 예.
네. 정진운 배우님도.
아, 저도 어, 재미면 재미인데 굉- 저, 제가 사실 겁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영화 찍으면서 실제로 너무 무서워서 힘들었던 적이 많은데 그 아까 이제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 청년회장분이 이제 촛불을 놔두고 이제 기도를 하는 장면이 있는데 원래 그 장면에서 귀신이 장근을 보며 서서히 다가온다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근데 저 귀신하는 소미 친구가 갑자기 저를 보면서 이렇게 다가오더니 갑자기 달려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보시면은 씨지 처리가 돼 있는데 그게 이제 씨지 처리를 하려면 그 기준점을 잡아둬야 되는데 얼굴을 하얗게 칠하고 점을 이렇게 찍어두거든요. 근데 그 모습이 굉장히 기괴한데 그 모습으로 갑자기 뛰어와서 제가 한 이틀 정도를 실제로 가위도 눌리고 악몽도 꾸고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어, 그 장면이 저는 보면 지금도 아주 많이 무서웠던 기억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네, 솔민 배우님도 기억에 남는 촬영 장면 있으실까요?
어, 아, 정말 너무 많은데 그 중에서도 이제 어, 장근 감독님이 이제 소미 언니를 그 귀신, 마스크 귀신을 마주, 맞닥뜨리는 장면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다 같이 와! 와다다다 하면서 도망가는 그 촬영인데, 아, 그 촬영할 때 뭔가 되게 처음 이 층으로 올라가 보는 거여가지고 되게 분위기도 음산하고 무섭고, 어, 저희들끼리도 막 되게 장난치면서 아오 하지만 은연중에 무서움을 느꼈던 그런 촬영이었습니다.
어, 네.
네.
그 영화에서 놀라시거나 이런 장면들이 실제로 또 찍으시면서 정말 섬뜩하고 무서워서 그런 반응들이 더 다 잘 실려 있을 것 같아요. 또 정진운 배우님께서는 제가 이제 전에 들었는데 그 배우분들이랑 촬영을 하시다가 식당에서 혹시 촬영을 하시는데 그 에피소드가 있잖아요. 귀신 관련.
네네.
<laughs>
아니, 안 그래도 오기 전에 솔비 씨한테 물어봤는데 기억이 안 난다 그래가지고.
아, 어, 더 소름인데.
네, 그래서 이게 나만, 나만, 기- 나만, 나만 들렸니?
어.
<laughs> 이게 식당 장면이었는데 그 저희 이제 처음 인사하고 다 같이 모이고 뭐 이런 회식하는 장면에서 식당 이제 부엌에 그 부엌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원래는 이렇게 안 보이게 앉아 계셨었어요. 화면에 안 보이게 앉아 계셨는데 계속 이제 뭐 전화도 받으시고 소근소근 되는 소리가 아무래도 이제 촬영장에서 좀 크게 들리잖아요. 그래서 아, 저희 너무 시끄럽다, 그 시-, 소리를 내면 안 된다 해서 소리를 좀 내지 말아달라 했더니 그 계시는 분들이 다 밖으로 나오셨어요. 답답하시니까. 그래서 다 나오신 줄 알고 있었는데 하다가 이제 저랑 다른 배우분들이 아, 이거 너무 시끄러운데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하고 조용히 해달라고 말씀드렸는데 한 분밖에 안 계신 거예요. 근데 저희는 분명 들었거든요. 그 떠드는 소리를. 그래서 한 분밖에, 어, 여기 저밖에 없어요 라고 이모님이 이렇게 손을 드시면서 일어나셨는데 오디오 감독님께 여쭤봤더니 안 들렸다고, 아무 소리도. 근데 저희 진짜 분명 들었거든요.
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 기억나요.
기억나죠?
어, 지금 솔민 배우님도 기억이 나신다고.
네, 기억나요. 기억나요. 어, 네, 맞아요. 맞아요. 딱 맞아요.
네, 그래서 사실 분위기도 밝고 그래서 그냥 무섭지 않게 이렇게 지나가자 이렇게 하고 지나갔는데 이제 저희 숙소가 근처에 이제 리조트에서 머물었는데 거기 이제 각방을 쓰잖아요. 근데 자려고 누웠는데 너무 <laughs> 무서운 거예요. 그 저 혼잔데요? 하고 일어나는 그 모습이 <laughs> 너무 무서운 거예요. 네, 그랬던 적이 있었습니다.
아, 네. 이렇게 촬영장에 또 귀신이나 이런 이상한 현상이 있으면 대박이 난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런 <laughs> 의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오센 김보라 기자님께서 또 질문 주셨어요. 우선 배우님들께 먼저 드릴게요. 네, 정진운 배우님, 솔빈 배우님 두 분 다 이 스크린 데뷔작이시잖아요. 큰 화면으로 그 연기를 보신 소감이 어떠신지 한 분씩 부탁드릴게요.
아, 어제부터 굉장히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laughs> 과연 제가 제 자신을 보면 어떤 느낌일까? 어, 물론 뭐 이제 가편집이나 저희 촬영하고 나면 티비에 연결해서 보거나 이제 모니터상으로 보는데 이렇게 큰 스크린으로 본 적은 또 처음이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도 많이 했고 그리고 떨기도 많이 떨었고 걱정도 많이 했고 그래서 이 모든 게 굉장히 복합적으로 생각, 드는 생각이 겁이 난다라는 단어로 함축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제 밤까지도 굉장히 잠을 설쳤습니다. 근데 막상 보고 나니까 제가 눈에 보였던 큰 뭐 흠이라든지 아니면 부족했던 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뭐 다 보이긴 하는데 어, 저는 굉장히 저도 이 영화를 오늘 풀로는 처음 봤거든요. 어, 재밌던데요? <laughs> 아주 잘 봤습니다, 저는. 네. 감사합니다.
네, 솔빈 배우님도 연기를 큰 스크린으로 보시니 어떤지 좀 부탁드릴게요.
어, 저도 아, 며칠 전부터 엄청 긴장하고 어떨까라고 상상만 하다가 딱 막상 와서 보니까 너무 뭔가 낯설었고 그러면서도 그때 이때 촬영했던 그 시간들이 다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되게 네, 우아하면서 봤던 것 같아요. <laughs> 아직 낯설, 아, 아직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어, 이렇게 큰 스크린에 나오다니 하고.
어, 굉장히 신기하고 또 특별한 경험이실 것 같아요. 네, 감독님께 이번엔 질문 드릴게요. 연기돌로 활약을 하시는 배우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우리 정진운 배우님, 솔빈 배우님 두 분을 캐스팅하게 되신 이유가 궁금합니다.
어, 뭐 솔직하게 저는 어, 이제 정진운 배우가 군대 가기 전에 이제 조금 어, 그때 이제 좀 저도 정진운 배우에 대한 픽업을 좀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 사실은. 그러다가 이제 저희가 이제 작년 말에 이 영화를 촬영하게 됐는데 때마침 우리 정진운 배우가 <laughs> 제대를 딱 한 겁니다. 예, 그래서 예, 하여튼 얼른 빨리 저희 소속사로 <laughs> 연락을 드려서 이렇게 했고, 또 또 솔빈 배우하고도 너무 이 저도 뭐 연기도 잘하고 그 샛별이라는 또 연기를 봐서 예, 이렇게 해서 이제 같이 이렇게 좋은 훌륭한 작품을 할 수 있어서 저 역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네.
네, 그 감독님 그리고 배우님 다 이렇게 세 분 다 스크린 데뷔작을 함께 하게 되셔갖고 정말 남다른 그 공감대와 그 의지를 하시면서 촬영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제 또 더 추가 질문이 없으시면은 이제 마무리 인사하고서 포토타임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네, 그러면 저희 감독님, 배우분들, 그다음에 예비 관객들하고 기자님께 끝인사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 임용재 감독님부터 이렇게 순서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영화 유쾌하고 또 깜짝깜짝 놀랄 수 있는 포인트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무더운 여름, 코로나 시기에 조금 즐거움과 함께 무더위를 날릴 수 있는 영화니까요. 많이 좀 기대해 주시고 저희 좋은 배우분들과 같이 잘 촬영했습니다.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정진운입니다. 어, 저희 영화 정말 추운 한겨울에 정말 추운 포천에서 네, <laughs> 귀신까지 봐가면서 정말 춥게 재밌게 찍었습니다. 그 에너지 그대로 받으셔서 어, 무더운 여름에 그리고 힘든 요즘 시기에 어, 유쾌하고 시원하게 저희 영화와 함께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첫 작품인 나만 보이니가 되게 의미 있고 뜻깊은데 진짜 추운 겨울에 되게 열정적으로 <laughs> 촬영했거든요. 현장 분위기는 후끈후끈했지만 지금은 되게 반대로 더운 여름이 됐는데 보시는 분들이 유쾌한, 어, 웃음과 그리고 시원함을 느끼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어, 시간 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